아 잠만요.
어, 어, 와!
나도.
와, 뭐야 방금? 도끼! 도끼로! 도끼 찍어! 얘들아, 나 살려줘!
오!
얘들아, 살려줘! 어?
춘추 산업시대 삼 화 초대형 채굴기 등장과 빵공장 가동.
어.
에, 그, 그, 흉물, 흉물, 흉물 쪽, 흉물 쪽.
흉물, 흉물 쪽.
저 저 친구 날려요?
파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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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소.
하면서 나왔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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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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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미쳐, 미쳐. 자칭 춘추 산업시대 시참 멤버들과 같이 찍어보려고 모였는데 어, 오늘 신입도 있어요, 여러분.
여보세요? 오구나.
우리가 할 거는 오늘 저번에 했던 농장, 농장 자동화 해가지고 빵 공장 하나 만들고 초고층 아파트까지 한번 제작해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신입 왔는데 환영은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자기소개라도 해봐야 되나요?
<laughs>
<laughs>
뭐, 이제
자기소개라도 한번. 자.
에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크리에이트 모드 삼 년 차째인 바벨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죠.
아,
네.
와.
<laughs> 와, 중고신입.
와, 와,
와.
<laughs> 네, 산업 모드를 꽤 엄청나게 잘하시는 저희 반장님과 같은 급의 중고 신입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와.
자, 우리 그러면 두 명의 반장님을 필두로 한번 해볼 건데, 반장님 일 번, 코리아님, 우리 중고 신입 이름 벨짱이에요. 벨짱. 팀을 반반 나누자. 드릴을 만들어서 산을 밀어서 우리 주거 공간과 저 식량난 해결할 팀 하나.
삼, 삼, 삼.
더 뭐가 필요한지 알려주시면 지금 밤에 얼른 구해올게요.
나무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나무 공장을 만들어도 되나요?
나무?
네, 그 드릴.
자, 그러면은 나무 공장을 만들려고 해도 나무가 필요하지 않나요?
나무 공장 지금 있는 재료로 가능합니다.
부지를 한번 봐야 되겠다. 별장 올라와 봐요. 나무 공장은 보통 어느 자리에 만들어요? 정해진 자리가 있나요, 혹시?
보통 create 공장 설계할 때는 보통 부품이 여러 개 들어가는 일반 일반 단일 공장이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개의 아이템이 들어가는 복합 공장이 있는데 보통 단일 공장을 그 한 라인 쭉 설치한 다음에 벨트를 연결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옮겨서 복합 공장으로 여러 곳을 옮기는 보통 그런 방식을 많이 선택합니다.
오. 그러면 나무 공장은 단일 공장이에요?
네, 나 나무 공장은 일 차 단일 생산 공장이죠.
새로운 직원 별장 엄청 전문직이야, 이거. 경력직, 제대로 된 경력직을 내가 구해왔어. 어, 좀 멋있는데? <laughs> 이거 것 같은데요?
<laughs>
오, 꽤 전문가의 느낌이 물씬 나죠? 네, 여기 가운데다가, 어머나, 바로 지어.
재료 준비한 거 있으니까 남은 대로 일단 최대한 빨리 해 보겠습니다.
와, 대박이야. 와, 뭐야, 나무, 아, 나무 공장이다 보니까 이거 봐, 톱니. 나무를 직접 쓸어가지고 목재를 바로 만드나 봐. 오,
네, 나무 공장 끝났습니다.
와! 나무 공장. 와, 어, 와!
아 잠만요. 나도.
와, 뭐야, 방금?
아, 이게 자동 묘목 설치입니다. 아주 야무지죠?
와!
자, 여기서 나무가 자라면 이제 밑동이 캐지면은 한 번에 캐져요. 자, 뼈가루가 있고요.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무가 자랐어, 이렇게.
자, 이렇게.
와!
아.
와, 대박!
아, 너무 달다. 너무 행복해.
오, 됐다.
와, <laughs> 대박.
묘목은 저기 통 안에 들어가고 이제 뒤에 나무랑 하고 사과가 나머지가 떨어집니다.
헉? 이런 게 있다니.
아, 나무 공장 너무 좋아. 필요했었는데.
와, 산업모드에서 이렇게 크고 기다란 길을 봤냐고요.
시작할게요.
와, 진짜. 와! 어! 어! 온다, 온다. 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드릴 대박. 잘 된다, 잘 된다. 자, 우리의 농장 부지도 한번 확인을 한번.
네.
네.
이거 설마 이것도 나무 공장처럼 자동으로 씨 뿌리고 뭐 얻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예.
네.
헉! 지금 아직 많이 설치하지 않았지만 자, 최첨단 자동화 시설입니다.
한만족당.
앞에 이것도 달려있네. 맞네. 우와. 아,
어딨죠? 여기 있네.
어, 시작했네.
뭔 습격이란 무엇이냐. 도끼 갖다 찍어버리자.
사플이에요, 사플.
다 와. 다 오는데?
오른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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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언덕에다.
언덕 체크.
도끼 있어요. 조심해요. 맞아요.
점령지 확인.
가라, 양와와 팩토리. 죽여, 얘들아. 오, 잘했어, 잘했어. 저쪽이다, 저쪽.
바위 확인.
여기다, 여기다.
산 언덕, 산 언덕.
타겟 째리러 갑니다.
죽어. 도끼, 도끼로, 도끼 뜨고. 얘들아, 나 살려줘.
오!
얘들아, 살려줘. 어, 됐다, 됐다. 어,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타겟 컷.
살았어.
안돼.
야, 이 죽어라, 죽어라.
내 아이템.
<laughs>
나이스.
내 아이템.
주먹으로 내가 이겼어. <laughs> 도끼, 도끼로. <laughs> 어, 어,
조심해 팬텀.
팔 어디 갔어?
안 돼. 아! 아! 내 빵, 내 빵 먹지 마, 내 빵이야. 안 돼, 내 빵!
소환사가 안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소환 쉼인 것 같은데.
내 빵. 자, 보이세요? 이게 바로 농장 자동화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위, 위에도 이제 밀어야 되고, 싹 다 밀자, 싹 다 밀어버려, 쫙쫙 밀어버려, 그냥.
알겠어요.
적당히 밀어야 돼. 이 남의 집까지 밀면 불법 철거예요.
집이 없어지는데?
멈춰!
멈춰, 멈춰!
아.
왜 무지성으로 설치 좀 하.
생각하고 밀어야 돼. 그리고 우리 부지를 꽤 깨끗하게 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부지 미는 것도 꽤 오래 걸리네요. 자, 주민마을에 해치지 않을 정도까지만 네, 양와 팩토리에 집을 한번 늘려볼게요.
그 개조 좀 할게요.
어디요?
높이랑 가로랑 세로.
알겠어요. 그럼 나는 잠깐 우리 농장 하러 가기 전에 나무 봐야 되는데 나 이러다가 톱에 갈리겠는데?
야, 나무 묘목 차고 넘친다.
참나무 엄청 많네.
이게 효율이지.
대박이야. 우리가 나무가, 나무가 이렇게 많았던 적이 있어요?
야, 이거 봐. 묘목도, 와, 사과! 사과랑 묘목이랑 나무까지도 엄청 많은데요? 와, 이게 바로, 아, 켈프!
나 어디 있지 근데? 렉 걸려.
벨장님, 자, 이 단일 공장의 켈프 공장 간단하게 설명 좀 해줘요.
예. 지금 저기 밑에 물레방아를 이용해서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수확기를. 켈프를 수확해서 저기 옆에 굽는 곳으로 넘어가서 이제 구운 말린 켈프로 이용 만들어 가지고 이제 창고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서 바로 굽는구나, 지금 여기서.
예.
아, 아, 우와.
벌써 한 세트 가져가셨네 누가. <laughs>
말린 켈프구나, 말린 켈프. 스팀 엔진 돌릴 준비해야 되고, 여기 밀 거죠, 여기까지.
예.
혹시 스팀 엔진 설치할 부지가 됐나요? 재료는 거의 다 됐는데 지금.
부지는 뭐 지금 여기 다 이쪽 한쪽만 밀면 끝이고, 어쨌든 간에 스팀 엔진을 지하에다가 설치할 건데, 그 지하가, 그 기반이 그거죠, 우리의.
지하 넣고 나면 연료 고급 공 연료 공급하고 그다음에 동력 꺼낼 때가 너무 힘든데.
맞아요. 지하에 넣으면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하지만 쓸 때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어떻게 와님 지하에 넣으라고 하지 않았
차라리 스팀 엔진 하나 짓고 주변에다 뭐 덮는 게 낫지 않나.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차라리 덮, 덮는 게 낫다. 바깥으로 꺼내시죠, 그러면?
저번에 와
스팀 엔진으로 지금 돌아가야 되는 게 뭐뭐 있죠?
거짐.
섭로감 공장.
성, 섬록한 공장? 혹시 여기 괜찮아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른쪽에다가 스팀 엔진이랑 성농한 공장 만들어도 되는지?
예.
스팀 엔진 하나 가지고 지금 그걸 다 돌리는 거죠.
뭐 있는 거 다 돌릴 수 있어요.
예. 지금 공장 제 계산이면은 아 한 삼십 개는 돌아가겠는데 그래도.
지금 우리가 만들려고 한 스팀 엔진이 그거 하나 만들면 공장이 한 서른 개 정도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 여기 보면 반달님이 위에서 땅 파고 있는데 보여요? 위쪽에?
예.
예.
거기가 이쪽 라인의 정중앙이거든요?
자 그럼 정중앙 지금 꼽고 정중앙 대충 계산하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우리, 네. 진짜 다 밀었네. 여기 이제 땅만 채우면 되겠다.
예.
어, 주민 우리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저기 한 명 더 있네?
끌고 와요 그러면.
뭐, 뭐겠다. 목줄 채워야 돼?
그거는 좀.
고목줄이요?
<laughs> 그거 있잖아요.
진짜 노예인데 그건?
그거 뭐라 그러지? 어제 소 목줄 채워가지고 끌고 왔잖아. 그거 안,
얘는 얘는 사람인데.
주민이 안 돼요. 아 주민이 애초에 안 돼요 그냥.
아, 안 돼? 끈이랑 끈이다.
아니 아예 안 돼.
<laughs> 아니, 인질처럼 끌고 올 줄 알았죠.
그 그러니깐요. 인질.
아, 안 되네.
이 인질이라니.
자, 이제 그러면 바닥에 있는 것만 좀 메꿔가지고 땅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딱 부지 준비는 완벽하게 되는 것 같죠? 빈대 흙으로 다 채워요. 자, 이게 스팀 엔진이에요. 요걸 가지고 지옥에서 구해온 바로 이 블레이즈 버너. 요거를 밑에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공장 한 서른여섯 개 돌릴 수 있다니까 얼른 얼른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농장 가는 길 너무 괜찮은데? 언제 이런 걸 만들었지, 준서님? 오.
잠깐 물어볼 게 있어. 벨장! 벨장이랑 반장님.
예.
네.
그 우리 엘리베이터 구 곱하기 구 팠잖아요. 그죠?
예.
그 엘리베이터가 우리 회의실이랑 직결되죠?
회의실이랑 직결되죠.
지금 동력은 어떻게 돼가요? 그 스팀 엔진?
예, 지금 용암 끌어올라고요.
와, 아, 이렇게 지옥문 설치해서 여기서 용암을 끌어와가지고 이걸 기반으로 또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하, 쉬운 게 없네. 아허. 자, 저게 우리 지금 천장, 천장 지금 닫고 바닥재 지금 할 때 동안, 자, 우리가 오늘 비록 아직 아파트의 기초공사밖에 하지 못했지만 스팀 엔진 만들어 놓고 빵 공장 완벽하게 만들고, 오, 그래도 벌써 나무로 좀 깔았네요? 와, 천장도 다 깔고.
네. 하면서 생각난 게 일단은 십 층까지 쌓아보는 걸 한번 생각해 보고 이제 만들면서 더 좋은 모양 생각나면 이제 그걸 좀 밀어서 좀 수정하는 그런 쪽으로 가려고요.
음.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져버리고 가닥을 하고 있는데도 그것도 조금 힘들고.
다음 이야기. 아파트 건축이 이렇게나 힘든 거였다니. 반장님들 서두르자고.